백 대 명산 예순세 번째 삼악산. 날머리인 등선 매표소에 주차했다. 등산 채비를 하고 들머리인 의암매표소로 이동한다. 군인 친구에게 받은 핫팩 완전 좋음. 등선 매표소에서 의암 매표소까지 걸어서 약 삼십 분 정도 걸렸다.
얼마예요?
팔천 원이에요, 합의.
입장료 인당 이천 원, 주차비 이천 원이었다.
자, 이거는 세 분 춘천사랑 상품권 지역화폐고요. 이건 주차권이에요. 버리지 마세요.
삼악산 등산 코스는 의암 매표소에서 출발해서 정상에 오른 뒤 등선 폭포로 하산한다. 거리는 약 육 킬로미터 정도이다. 등산 시작과 동시에 가파른 계단이 우리의 허벅지를 압박했다. 초반부터 가파른 경사가 이어진다. 그래도 경치가 좋아 오를만 하다.
여기서부터 깔딱고개가 시작된다. 깔딱고개지만 그리 길지는 않다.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다 보면 금세 깔딱고개는 끝이 난다. 깔딱고개가 끝나면 정상까지 약 일 킬로미터만 더 오르면 된다. 여기서부터 사족보행을 하게 되는 험한 구간이 시작된다.
우와. 와. 우와.
진짜 바위다.
동영상 찍고 있는데 뭐해?
아, 맞나? 살찐다.
전망대에 도착했다. 고생 끝, 행복 시작!
눈으로 보는 것만큼의 근사함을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없어 항상 아쉽다. 전망대에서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다.
여기에 정상이 이쪽이야. 그래, 일로 올라가네.
삼악산 정상 용화봉에 도착했다. 하산은 등선폭포로 한다. 주련폭포를 지나고 비룡폭포도 지나고 백년폭포도 지나 등선폭포에 도착했다.
겨울산에 얼어있는 폭포들은 항상 포토존이 된다. 멋진 협곡 사이로 산행을 마무리한다. 식사하러 갑시다. 여기서 아침에 두부전골을 먹었는데 반찬으로 나온 김치가 너무 맛있었다. 그래서 오늘 저녁 메뉴는 김치찌개다.
저 폭포, 폭포. 계단 올라가고. 뭔데? 된다. 아니.